뭐지?
아, 저거 노이즈 끼는 거 진짜 고생이네.
상관없잖아요.
어? 상관 있지.
정중앙을 못 잡아서 그래요?
어?
중앙을 못 잡아서 그래요?
어? 완전 똑바로 일어났다. 뭐지?
왜 상관이 있어요?
저러면 잘하면 중간에서 안 할 수도 있어.
근데 저 판이 그런 건지 거기 가면 안 그런 거잖아요.
픽셀.
그 원인이 아닌 것 같은데? 차 때문이 아니라, 그, 저기, 모션이 너무 빨라서 이상하게 빨간색은 고개를 빨리 들 때 약간 조금, 처음만 그래서 이미지가 이상하게 들어와.
그거예요?
처음만.
그럼 좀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거 넣었는데도 약간 있어.
그래? 근데 이 정도면 뭐 좋은데. 가운데로 가게 하는 거예요, 이거?
응. 그냥 통과.
와, 개잘 간다. 개잘 간다.
One step 뺐어요?
어,
옛날 뺐잖아. One step 한 번 하고 스텝 워크 하네.
와, 딱 맞는데요, 거리 완전?
응.
이거 모자,
요즘 파랑,
아, 파랑 보고 나서 그거예요?
파랑 보고 하는 거야.
아, 그러면 뭐 상관없겠네요, 거리.
거리 맞춘 게 아니야.
오, 완전 좋은데요, 여기?
음.
와, 개빠르다, 진짜. 시간 재고 있어, 혹시? 와,
와, 나 이제 53분밖에 안 남았어. 나 그렇게.
응?
아,
지금이 걸음이, 얘 걸음이 6스텝 세 번 한 거다, 이게.
666?
아,
딱 맞는데? 생일 축하해, 홍석아.
고마워. 무슨요? 뭐예요? 아,
이게 가운데라고 생각했나 봐.
나 가운데 맞았어요. 맞았는데 엄청 너무 깜깜한데? 아닌가? 아니네. 아니, 잘 되네요. 잘 돼요?
음.
귀엽네.
오, 좀 잘못 썼다.
무서운 거.
아니, 이대로 하면 되긴 한데.
저 박력은.
숨 없어요. 숨 없어요. 그거 때문에 방향 틀어.
머리카락 너무 많아.
이번엔 또 그거네. 이 방향 진짜 랜덤이다.
모자란데요?
이제 여기부터 스텝 워크로 가.
와, 너무 느리다, 여기.
이거 함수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뭐야?
One step짜리를 하나.
원스텝 함수를 만든다고?
지금 밑에 보면서 step walk 하잖아.
응,
밑에 보는 걸로 해서, 아, 모르겠네.
이대로 놔두고 형 갔다 와서 바꿔요. 2차 때.
응.
그러자. 어차피 만드는 거 쉬우니까. 우리 손 안 됐지, 아무것도.
와, 근데 이러면 거의 완성인데. 해물파전 먹고 싶.
이거 여기 턴할 때 여기 진짜 잘 때려 맞춰야 돼, 내가 봤을 때. 아, 함수 되게 빨리 이루어진다.
근데 너무 멀다.
응?
형, 혹시 상황 봐서 여기서 더 가서 돌아도 될 것 같아요. 뭔 말인지 알죠?
아,
여기쯤에서 이렇게 가잖아요, 지금.
그치.
나중에 상황 봐서 공 그 놓는 지점이야, 형. 랜덤이 아니거든요? 알죠?
어, 알아.
맨 처음 하면 그거라서.
그러자. 근데,
아, 꼬린.
됐다. 들어갔다. 이거 one step 이거 빼도 되는데.
어?
여기서 4스텝, 여기서 4스텝 세 번 해야 돼. 아닌가? 이제 여기서 세 번 하나? 한 번,
홍석아 나와봐.
두 번, 세 번 하네, 여기서. 세 번. 딱 좋다, 이거.
오, 좋은데요?
들어오고, one step. 아, 맞다. 그때 올리기로 했었는데, 여기를 잘 봐.
형, 노란색 이거, 아니, 아니다. 그냥 아니, 됐어요.
틀어야지, 뭐.
형, 이거 delay도 좀 빼요. 2cm 올라갈 때 delay.
빼자고?
네.
아, 빠른 것보다 안전하게 하자.
어. 갔다 와서, 형, 갔다 와.
그건 2차, 1차 때는 이렇게 하고 2차 때 그렇게 하고.
잘하니까.
네.
해물파전.
딴 집이 너무
나와봐, 홍석아.
응? 안 보여?
어.
넘어질까봐. 근데
아.
오, 아슬아슬했다.
잡아주려고 해.
아슬아슬했다.
응? 안 흔들려.
어? 되긴 했는데, 아니, 손가락 여기, 엄지손가락 걸려서 했어.
기다린다. 고칠 거 있어?
완주!
나는 솔직히 고칠 게 안 보인다.
완전 완벽한데, 이제?
근데 이거 가운데 가는 거 아닌 것 같다. 좀 바뀐 것 같다, 모션이.
예? 어떤 거?
이거 함정등 분리.
안 바뀌었는데?
특징. 가운데, 축구 가운데 떨어져.
어?
약간 왼쪽으로 떨어져.
저기 형 one step 몇 개를 넣었어요?
아,
응? 원스톱 안 넣었어.
세 번 해요, 원래 저기서 one step? 저기 크레바스 전에서.
아, 그렇게 됐나?
그 검은색 볼 때까지.
봐라. 그렇게 말하면.
검은색 볼 때까지 가는 거 아니야? 원스텝은?
근데 검은색을 걸쳤는데도 one step을 하고 있던데?
아, 떨어지겠다. 아, 떨어졌다.
떨어졌지.
이게,
여기까지 딱 붙고, 이제 떨어진 거지. 저거는 저거 보고 하는 거야.
네, 끝났어요.
끝.